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밥식이 들어가는 부수 익혀보겠습니다. 한자에서 부수라고 하는 것은 한자의 뜻을 담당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밥식이 들어가면 다 밥과 먹는 거와 관계가 하거든요. 그런 한자들 모아서 보시면 한자를 또 쉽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배부를 포자, 줄일 아자, 줄일 기자 있습니다. 밥반, 먹을 찬, 좀 먹을 식, 마시름 이런 식으로 한자가 있습니다. 마지막 집관, 기를 양, 나물려, 꾸밀 식 다 무엇이 들어간지 보이시죠? 그렇죠. 밥식, 먹을 식자가 들어갑니다. 하나씩 하나씩 쉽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밥식이라는 부수를 보시는데 명사로 보면 밥이고요. 동사로 보면 먹다입니다. 글씨의 변형자를 보면 갑골문에 보시면 이렇게 밥그릇에 뚜껑이 있는 모습입니다. 네이버에 그걸 잘 그려놨습니다. 뚜껑이고요. 앞에가 아래가 밥이에요. 그래서 이만큼은 밥이 되는 거고 윗부분 사람인자는 뚜껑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먹는 밥이라고 외우셔도 무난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한자가 들어가게 되면 음식과 먹는 동작들하고 관계가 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음식, 먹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이 한자는 혼자도 쓰지만 옆으로 올 때는 모양이 변합니다. 변, 변할 때는 아랫부분이 밥 모양이 좀 뾰족하게 이렇게 변한다는 거 기억하고 있으면 쉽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밥식 먹을 식 들어가는 부수는 무조건 먹다, 음식이다 하고 관계가 됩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배부를 포자 보시면 뒷부분에 있는 한자가 발음 역할 주고 앞에 있는 밥식의 변형자인 밥이 먹다인데 배 부르게 먹는 겁니다. 배가 부르다라는 말은 보통 임신했을 때 임산부의 배처럼 불러오르다입니다. 소전체 글씨 보시면 이렇게 임산부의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포자가 자궁에 있는 아이, 자, 뱃속에 아이가 있는 것처럼 배가 볼록하게 될 정도로 많이 밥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빵빵해졌습니다. 배부를 포자에서 포식하다든지 포만감이 느껴진다, 포화 상태다 이런 말 할 때 쓰는 한자로 되는 겁니다. 쉽죠? 하나 더 볼까요? 줄일아자를 보시면 반대예요. 이거는 배가 고파요. 너무너무 고파요. 누가 고파요? 뒤에 있는 한자가 아자여서 내가 너무 고파요. 특히 우리가 밥을 굶주리는 귀신이 있는데 그걸 아귀라고 하죠. 굶주린 귀신입니다. 그림을 좀 갖고 왔는데요. 입은 큰데 목구멍이 바늘구멍처럼 생겨가지고 절대 음식을 못 먹습니다. 배는 이렇게 볼록 나온 귀신을 뜻합니다. 지옥에 가면 <laughs> 어, 벌받는 귀신이에요. 그래서 염치 없이 먹을 것만 탐내는 사람을 아귀 귀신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보통 여기 물고기 보시면 이 물고기가 뭔지 아세요? <laughs> 아구예요. 아구찜 할 때 아구인데 이 아구의 유래가 입만 큰 거를 뜻해서 줄인입이라는 뜻, 무지 커서 쓰고요. 이 물고기를 또 어떤 사람들은 아구인데 아귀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도 있죠. 원래 아구예요. 굶주린 배를 가진 귀신 입처럼 입만 크다. 그래서 입 큰 물고기 해서 붙여진 이름이래요. 참고하시고요. 자, 줄이라자 앞에 밥식이 밥을 먹긴 먹는데 못 먹었습니다. 내가 못 먹어요. 그래서 줄일 아자입니다. 그래서 굶어 죽는 걸 아사라고 할 때도 쓰겠죠. 줄일 기자도 비슷한 군데요. 이 뒤에 있는 한자는 안 섞여라고 해서 물건입니다. 책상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제대로 먹지 못해서 이렇게 기대 앉아있는, 앉아있을 수조차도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방금 배웠던 줄일 아자하고 같은 겁니다. 어, 우리 문장의 속담에 내 배 부르니 종배 고픈 줄 모른다라는 속담이 있는데 아복, 여기 보시면 아복기포 불찰녹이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때 여기에 이렇게 굶주릴 기자가 나와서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아복, 나 배복이니까 내가 배가 부르니 어떻게 이미 배가 불러 있으니 불찰, 살피지 못했다. 종 배고픈지는 살피지 못했다. 내 배가 부르니까 상대방 상황을 모른다라고 할 때 상대방 처지에 안 돼 보면 모른다 라는 말 할 때 우리가 아복기포 불찰녹이라고 합니다. 속담으로 내 배 부르니 종 배고픈지 모르더라 해서 줄일 기자 이렇게 쓰임이 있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밥반장 사진 보세요. 이게 바로 백반한상입니다. <laughs> 인터넷에 좀 찾아봤는데요. 앞에 먹다라는 밥식을 넣고 뒤에 돌이킬 반자를 씁니다. 자, 입에다 집어넣어서 얌얌얌 먹어서 다시 또 숟가락 가서 내 밥에 넣어서 얌얌얌 이렇게 입에다 넣고 씹고 먹고 먹고 하는 반복적인 행동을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즉, 밥 먹고 있는 거예요. 특히 이 밥은요, 곡식밥만 쓸 때 씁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백반 할 때 많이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이제 그런 밥만 파는 집을 반점이라고 하고요. 하얀 밥에 이렇게 한 상 주는 백반집, 밥 먹으면서 먹는 술은 반주, 또 그다음에 먹는 반찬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밥반자 보시면 이렇게 한 상 하얀 밥에 먹는 반찬 두둑히 줄 때 이런 거를 밥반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곡식을 주식을 하는 그런 밥 할 때 씁니다.
먹을 찬자는 아까 방금 봤던 밥반보다 약간 좀 고급스럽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고기가 나와요. 무슨 말이냐? 아래는 밥식인데 이 위에 부분에 있는 한자가 뼈바를 찬이라는 한자인데요. 발음이 찬도 되고 잔도 됩니다. 뼈를 바른다는 말은 고기가 있어서 고기는 먹고 뼈는 버립니다. 생선뼈 버리고 갈비 먹을 때 갈비뼈 버리고, 그래서 보통 밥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아침에 먹는 밥은 조찬, 점심밥은 오찬, 저녁밥은 만찬에서 이 그림 보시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렸던 최후의 만찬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만찬, 저녁밥을 뜻합니다. 또 이렇게 고사성어가 하나 있는데요. 풍찬, 바람과 먹을 찬. 바람을 먹어요. 바람 어떻게 먹어요? <laughs> 이슬을 맞고 자요. 이슬에서 잠잔다니까 바람을 계속 쐬고 다니고 이슬이 찬 바닥에서 잠을 자기 때문에 객지 생활을 많이 하고 고생을 겪는 진짜 어, 길거리에서 자는 거지들의 삶이죠. 그래서 객지에서 고생한다는 말을 풍찬노식이라고, 노숙이라고 합니다. 우리 노숙자 할 때도 한자 이렇게 씁니다. 이 먹을 찬은 먹긴 먹는데 뼈바를 찬이 들어가서 좀 고급진 밥으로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좀먹을식 볼까요? 좀먹다, 벌레가 먹어가듯이 점점점 없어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벌레회를 집어넣는데요. 과학에서 정말 많이 나옵니다. 월식이다, 일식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달이 안 보이고 일식은 해가 안 보이는 겁니다. 학교 다닐 때 보셨을 건데요. 우리는 원래 태양 옆에 지구가 있고 지구 옆에 달이 따라다닙니다. 그렇죠? 그런데 태양이 항상 빛을 비추는데 이 지구의 그림자가 달을 가려버려서 안 보입니다. 그래서 달이 안 보이니까 월식입니다. 반대로 반대로 달이 이제 이쪽으로 올 때가 있죠. 이 달이 이 햇볕을 가려서 지구에서 태양이 안 보입니다. 그러면 어떤 거예요? 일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자로 과학 공부하면 더 쉽습니다. 아주 쉽죠? 월식은 달이 안 보여요. 일식은 태양이 안 보입니다. <laughs> 아셨죠? 너무너무 쉽죠? 이런 것도 한번 활용하시라고. 자, 좀먹을 식자 과학 용어에 좀 나오는데 먹다라는 뜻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마시름자 보시겠습니다. 마시름은요, 앞에다가 밥식을 넣고 뒤에다가 하품음이라는 부스를 집어넣습니다. 하품할 때 입모양이 어떻죠? 엄청나게 크죠? 원래는 이렇게 앞에 있는 한자가 먹다라긴 한데 갑골문을 보면 이걸 자세히 자세히 변형을 보면 술병입니다. 술병. 여기에 술병 보이시나요? 술주자에 들어가는 모양. 술병 모양이 있어서 먹긴 먹는데 음료, 술을 마신다가 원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한자가 먹다로 나중에 바뀌었지만 진짜는 술이어서 술은 먹다가 아니라 마시다라고, 드링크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술병에 담긴 술 마시는 모양이 유래입니다. 그래서 하품 입 크게 벌리고 술을 꼴깍꼴깍 먹는 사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봤더니 술 먹는 음주라든지 음료라든지 음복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이렇게 마시다라는 표현, 음복도 제사 지내고 난 다음에 술 먹는 거 아시죠? 그래서 마실음자는 원래는 술 먹는 거였구나 이렇게 외우시면 쉽습니다. 집관자 볼게요. 뒤에 있는 한자가 벼슬아치들 하는 관자예요. 벼슬아치들이 먹고 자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관은 원래 군대가 있는 장소였대요. 그래서 관리가 머문다, 관리나 머무는 곳은 관청이나 학교 큰 건물이 아니겠느냐라고 해서 그런 단어에 쓰는데, 예를 들어서 관사, 이 관리들이 사는 집인데요. 사진 한번 가져왔습니다. <laughs> 어느 분의 관사 사진입니다. 그래서 개관하다 그러면 그런 관공서가 여는 거 공관이다, 여관이다 해서 우리가 사는 집이 아니라는 거, 그냥 하우스가 아닌 공적인 집이라는 뜻으로 아시면 되는데, 앞에 밥식을 넣어서 거기서 먹고 자고 주거 한다는 말, 주거 생활을 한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 아시면 더 쉽게 외우실 수 있어요. 기를 양 볼게요. 너무 쉽죠? 위에 양양입니다. 양양이 원래 아래가 길게 빼는데 위로 가면 이 아랫부분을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짧게 썼고 아래는 밥식이죠. 그래서 밥, 먹을 것을 먹여서 양을 기르다인데요. 옛날 갑골물자를 보면 밥식자가 아니라 이런 막대기 모양, 목동들이 들고 다니는 막대기 모양인데 점점점 변형을 해서 먹이를 주어서 기른다라고 표현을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기른다라고 표현도 되고 자식이 부모를 모시는 봉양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봉양하다의 한자에도 이 한자가 씁니다. 이 세 번째에 보시면 그래서 양돈이다, 돼지를 기른다, 양봉이다, 벌을 기른다, 요양이다, 치료해주면서 봉양한다, 봉양이다, 부모를 모신다, 이렇게 쓰는 한자예요. 하셨죠? 그래서 기를 양자는 먹이를 줘서 기른다는 표현에 짐승 한 마리 이렇게 양자를 좀 표현했다는 거 기억하시면 쉽게 외우실 수 있어요.
남을 여자 볼게요. 앞에가 또 밥식인데 뒤에 나여자가 되는 이 나여의 유래를 보면 집 모양인데요. 나무 위에 지은 집이래요. 네이버 참고했습니다. 그래서 오두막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집이 있고 여유로 나무 위에 시원하, 시원하게 가서 놀려고 만든 여분의 집이기 때문에 남아 돌아요. 여분의 집, 먹을 게 남았어요. 여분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남다라는 뜻을 가졌다고 외우시면 되는데요. 남는 시간, 그럼 여가, 그 다음 여운, 어떤 것의 느낌이 계속 잔향이 남는 거죠. 여유가 있다, 시간이 남았다, 여한이 없겠다, 이런 말 할 때 쓰는 한이 남았다, 이런 말 쓸 때 쓰는 겁니다. 남겼다라는 뜻으로 남은 여생이다, 이런 말도 쓰죠. 그래서 원래 집이 있는데 오두막을 상징을 하는 여자를 써서 남아도는 집, 남는 것, 먹는 것, 남는 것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네요. 꾸밀 식자는요, 앞에 자 밥식 넣고 뒤에는 수건건인데 배포예요. 배포의 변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천입니다. 그림 네이버 참고했습니다. 이런 천으로 음식을 만드는 중에 깨끗하게 닦아가면서 깨끗하게 깨끗하게 꾸미다라는 뜻으로 변형합니다. 그냥 땅바닥에서 먹어도 되지만 예쁜 식탁에 예쁜 식탁보 깔아서 딱 세팅해서 먹는, 호텔에 가시면 우리가 그냥 식당에서 먹는 거랑 다른 분위기인 것처럼 이런 삼베옷, 이런 배, 천 이런 것들로 먹는 자리를 꾸민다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식적이다, 가짜로 꾸민다, 장식을 했다, 허례허식, 어, 헛된 예의를 위해서 헛된 꾸밈을 하는, 필요 없는 걸 하는 걸 허례허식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아, 꾸밀식은 뒤에 있는 이 삼배 천 좋은 조각으로 닦고 깔고 치고 <laughs> 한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밥식 부스 다 익혔습니다. 감사합니다.